이재명이 지나간 자리는 풀도 안 나는디요. 저 김건희 여사님은 지나간 자리에는 막 대박 터지가지고 막 잠시 잠깐 일시적으로 꺾일 일이 분명히 들어올 것인디요. 구독은 공짜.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 오, 아이고. 오늘은요, 음, 아유, 세상에 살면서 뭐 점이 뭐, 뭐 건데, 그 무엇이건데, 만도. 그래도 우리 인간이 살면서, 음, 점도 억수로 중요하고, 때로는, 어, 지금 오늘 산신무당 티비는요, 회의, 지금, 어, 억수로 우리 이슈, 음, 우리 김건희 여사님 하면은 미모 하나 안 빠지제. 음, 산신무당TV 보다 이쁘나? 산신무당TV 보다 내가 좀 이쁜가 모르겠네. <laughs> 뭐 이쁘면 많어. 마음씨가 곱아야지. 음, 그래요. 오늘은요, 어, 지금 요즘에 어, 김건희 여사님이 어, 대통령님, 어, 뭐 바늘 이시 실이 이시게. 음. 그런데 어, 초창기에 처음에는 어, 우리 김건희 여사님이 정말로 이렇게 어, 행보라든지 정말 집 안에서 막 눈꽃도 하나도 안 보일 것 같은디 안 같았는디요. 요즘에는 이래 보면 저 공식 석상이나 이렇게 참 이렇게 보이는 이런 같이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들이 활동들이 어 너무나 억수로 보기 좋습니다. 좋은데 대외 대외 활동이라 그러죠. 그래서 참 많이 이렇게 설치는디요, 보이는디요. 막 한번 나왔다 하면 무슨 참 뭐 유명 여 배우도 여 배우인 거 맥키로 막 오시고 뭐시고 막 내가 앞전에 한번 치째 점 한 치째 한번 저 민주당에 이재명이 지나간 자리는 풀도 안 나는디요. 허허이. 어 웃잖아 웃잖아. 허이. 우리 저 김건희 여사님은 지나간 자리에는 막 대박 터지가지고 막 우리 이슈화 돼가지고 막 우리 국민들이 막 난리다 이거 지금 난리고 머리에서 발끝까지 인기 폭발하 이가. 음.
그렇네요. 사람은 그래요. 어, 어쨌든지 어, 이 두 사람의 이 흐름을 대통령님하고 어, 우리 저 김건희 여사님하고 한상에 참말로 인고 부부라 할까. 음, 인고. 그리고 뭐 농계라 카나 농계. 음, 그 뭐라 카노 타이타닉이라 카나. 음, 확실히 보기는 좋은디요. 그런데요, 허, 휘 어떡하나, 어이, 어떡하나요. 올 지금 상반기, 어, 상반기가 지나고 이제 중반기가 들어섰지요. 중반기가 되면서부터도 아직 올해는 좋은 운기라 했습니다. 분명히. 그런데 하, 하반기 가을이나 동지, 내년 이쯤 동지 이쯤 저쯤에는 분명히 뭣이 흐름의 기운은 억수로 좋긴 하나. 음흠. 만인의 꽃이 되고 잎은 된다 컸지. 만중생의 잎이 되구라 하고 좋긴 좋건만은. 그런데요, 어허 어허 오, 아이고 남은 신봉쟁이라 할 적에는 올 하반기 어 동지 중접쯤에는 볼 때는 설산의 첩첩산중이라 어 나뭇잎이 동동동동 둥둥 떨어질 적에 어, 하얀 눈이 사풍 사풍 내릴 적에는 보면 아마 이분이 아마 어, 단풍이 무르익고 나서 어허 근데 우리 김건희 여사님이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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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산신무당 티비님이 볼 때는 같이 같이 어쩌지 절명이 든다. 이분이 절명. 어, 이분께서 김 여사님이 오십일 세 쥐띠 마신점 둘러보이. 음, 흐름을 살피보이. 그런 이유. 오, 오십고개 이쯤 저쯤인데 그런데 절명이 같이 든다 해서 떨어지는 낙엽처럼 끊긴다. 음? 공백이 뜬다. 어, 멈춘다. 종가의 이런 김건희 여사님의 이런 어 뭐라 해야 되지, 신변이라 그러지요. 이런 신변에 변수가 든다. 타격이라든지 뭔가의 손실이나 아픔이라 어 고난이 역경이 아마 조금 이렇게 갱길 형국이 들어온다 해서 잠시 잠깐 일시적으로 꺾일 일이 분명히 들어올 것인디요. 오, 일단 중단이라든지 아마 공백이 드는 이런 형국. 금전 돈이 일신해서 어, 김건희 여사님에서 음, 돈이 안 깨지고 돈이 안 나가라 하면은 내 몸이 치라. 몸이 나간다. 어허. 뭔가가 맥을 이렇게 흐름을 기운을 살펴보니 속에 흐르는 맥을 둘러보니 약하다. 음, 기운이 조금 뭔가에 올 하반기는 받친다 해서 어허, 돈이 쉽게 말 짝대기 짚고 나가든지, 음, 내 몸이 어 환자복을 입고 어, 신세복을 입고 조금 병상에 눕든지 변수가 타격이 온다든지 그런 어 형국이 분명히 들어오는디요. 허이 올해는 그렇다. 한물이 음, 내가 가까운 길도 있지만디요. 우리 이 김 여사님께서는 어째든지 내가 그랬지. 음, 우리 윤 대통령님은 온기가 어허이 없다. 기운도 어, 재미도 뭔가의 모든 기운은 누구한테서? 음, 김건희 부인 어, 여사님한테서 왜든지 대통령님이 뭐라 했노? 더 높은 인격 국격이 쓰고요. 국격까지도 쓰고요. 아주 우리 김 여사님이 아주 좋은 기운에서는 내 몸수에 기운은 돌긴 하나 뿜기를 하나 품어내기는 하지만도요. 그 품어낸 기운에서 때론 자칫하면 받쳐서 내가 타격을 입고 힘이 드는 신, 몸수의 신변에 변수가 든다. 안 좋다. 기운이. 음, 그래서 우리 윤 대통령님께서는 어, 어찌든지 부인도 잘 만났다잉. 그런데요, 김 여사님요, 어, 가까운 길도 억수로 좋지만은 암만 봐도 올 해운에는 가을이나 동지 내년 이쯤 초춘계는 먼 길로 둘러가라, 살펴가라, 밤길 조심해라. 음, 조심하시고. 그래. 그래서 우리 김 여사님의 이런 모든 기운을 어, 윤 대통령님께 모두 실어드리고요. 어쨌든지 윤 대통령님은 왜든지 어, 쉽게 말해서 우리 김 여사님이 부처님이야. 음, 부처님의 손바닥 위에서 우리 윤 대통령님은 그 손바닥 위에서 정치를 하고 모든 그 기운에서 많이 내 꽃이 되고 잎이 되라. 그런 형국이 분명한데 한상에 허이 참말로 부부의 그런 어, 올 가을쯤부터는요, 김건희 여사님 왜든지 이 부분 조심 아주 어, 명심만 잘하신다면은 올 한 해도 무고무사한 좋은 한 해 한 해운을 잘 지나갈 것으로 보이네요. 오늘도 산신무당티비님은 오늘 김건희 여사님 대해서 한 말씀 올려보았습니다. 친구님들도 항상 좋은 일만 많이 일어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구독은 공짜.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